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는 더리슨의 성대 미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
So I am free. I am.
우리 우리도 이거 광주 어차피 노래 버스킹하러 온 건데 왜 놀러 온 거 같냐?
네.
놀러 온 기분이 진짜 많이 나요.
단체로 차 타고 가니까.
어. 아무도 없어서 우리끼리만 있어.
제가 일종 대형이거든요.
아, 진짜?
버스 몰았었어요.
오.
근데 군 생활을 언제 했는데?
군 생활 저 이천십구 년에 들어갔어요.
군악대나 이런 거 안 가고 그냥 의경으로 가서.
저 의경.
스타킹 얘기했어요. 근데
그래 그래 그거.
스타킹 뭘로 나갔어?
저 남자 이미자.
아.
울산 남자 이미자로 나갔어요.
그것도 어렸을 때?
네.
김희재 군인데요.
너무 어렸을 때 방송을 했었구나.
예쁘다. 어, 나무 이 풀 향기.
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. 저쪽인가 봐.
안녕하세요. 아니 이렇게 가깝게.
<laughs> 어제보다 좀 더 가까운 것 같아.
어.
예. 반갑습니다. 저희도 처음 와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고 여기 풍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네.
가을에 정말 딱 어울리는 멤버들이 꿀 떨어지는 음색과 저 시원한 가창력을 보여드릴 테니까요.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고막 촉촉해지실 준비 되셨나요? 되셨나요?
광주에서의 첫 번째 곡은
노래라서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려고 준비했.
내 지금 돌아가.
저희가 옆에서 노래를 듣고 있는데 사실 스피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는 소리보다 옆에서 마이크를 넘어서 오는 형의
네.
그러니까요.
성량이 더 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마이크 빼주세요 차라리. 네.
저희는 되게 호강이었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?
사랑스러운 노래니까요.
화장실 가고 싶은 거 아니죠?
아, 티났나요?
<laughs> 그 용재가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요.
구 년 돼보세요.
네. 새 신부를
더 좋죠.
네.
더 좋죠.
네.
사실 지금 관객분들 중에서도 한 가족이 턱시도랑 웨딩드레스를 입고 오신 가족분이 계십니다.
아. 아.
가기 형님, 그 인터뷰 좀 진행해 주시죠.
예. 아, 제가요?
네.
행복한 허각형과 그러니까요.
꼭 봐봐. 너무 행복하잖아.
행복하다.
네.
행복하다.
몇 번인가 이별을 경험 있는 것처럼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행복한 나를
많은 기대들로 너만 변하지 않으면
와, 네 분 목소리에서 진짜 꿀이 떨어지는데 꿀을 따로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랬나요?
목소리에서 꿀이 떨어져서.
네.
뭔가 네 분이 다른 듯 하면서도 하나로 합쳐지니까 굉장히 이 멜로디의 조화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는데 형님들은 하시면서 어떠셨나요?
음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영혼 없다.
<laughs> 저희 좋은 거 맞아요. 네.
아, 진짜 좋아요.
좋은 거 맞죠?
예, 아, 진짜 너무
네.
그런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볼 수 있는 곡이라고 합니다.
아, 네. 오늘 제가 임창정 선배님의 오랜만이야라는 노래를 커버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이 노래의 가사가 이제 이별 후에 연인을 우연히 본 내용인데 정말 슬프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가사를 음미하면서 감상해 주시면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이야 들려드리겠습니다. 참 오랜만이란 말로 웃으며 인사하는 너, 처음 널 만날 때처럼 내 가슴이 철없이 또 뛰어. 다시 한 번 더 부탁해, 나보다 더 행복해. 감사합니다. 오랜만이야 였습니다.
그 희재가 들려주는 오랜만이야는 뭔가 이렇게 되게 순수한 사랑을 했을 것 같고 음. 정말 예쁘게 만나다가 헤어졌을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.
맞아요. 사랑을 별로 안 해봐가지고 제가 몇 번 안 해봤어요.
몇 번 해봤어요? <laughs> 네, 그런 느낌.
이 감성을 그대로 한번 이어서 다음 노래 누가 준비하고 있죠?
그대로 이어서 이제 다음 순서에게 넘기면 네.
네, 제가 또 다음 순서로 어, 커버곡을 준비를 했는데요. 숨을
한숨이라는 곡이 사실 남자 가수분이 한숨을 부른 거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많지 않죠.
지금 한숨이라는 곡에 정말 모든 감정과 열정을 담아서 여러분께 좋은 곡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들려드린 것 같으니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 네.
어, 여러분도 한숨 노래 듣고 좀 힐링이 되셨나요? 오늘 이 자리가 조금이나마 힐링이 되고 행복한 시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김희재 씨의 신곡을 들을 수 있어요.
와, 버스킹 프로그램에서 본 적이 없는 저희만의 차별점이 있는 신곡이라서 신곡 준비에 각자 굉장히 신경을 많이들 썼는데, 오늘은 제가 트롯을 불렀을 때 여러분들께서 느끼셨던 그 감정과 또 다르게 반전 매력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는데 어떤지 한번 잘 들어봐 주세요, 여러분. 제목은 너에게 하지 못한 말입니다. 널 다시 만나게 되면 사랑한다, 이 말은 꼭 전하고 싶어.
나보다 날 사랑하던 사람, 나를 잘 알아주던 사람, 그래 네가 아니면 그런 사람은 또 없을 텐데, 이런 후회를 없을 텐데. 너무나 사랑했다고, 아니 여전히 사랑한다고, 오랜 시간 지나도 널 잊지 못해 기다릴 거라고 너에게 외치고 싶어. 널 다시 만나고 싶어. 사랑한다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. 이 말은 꼭 전하고 싶어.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었습니다. 처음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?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멤버들 어떠셨어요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희재 씨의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
네. 개인적으로 발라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, 이 곡을 부르면서 되게 좋았어요.
네.
뭔가 저한테 맞는 노래가 하나 생기는 느낌?
음. 어, 되게 잘 어울리는
어,
네.
노래인 것 같아요.
발라드가 한 곡 생겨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고
네.
네.
오늘도 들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? 그대는 또 어떤 마음이었길래 그 모든 걸 갖고도 돌아서 버렸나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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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또다시 찾아오는 누군가를 위해서 남겨두겠소. 언젠가 불어오는 바람에 난 몰래 날려보겠소. 눈이 부시던 그 순간들도 가슴 아픈 그대의 거짓말도 새하얗게 바래지고 비틀거리던 내 발걸음도 그늘 아래 드리운 내 눈빛도 아름답게 피어나길.
자, 돌려볼까요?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. 돌리도 돌리도.